총선을 70여일 앞두고 여야 모두 시스템 공천을 외치지만 잡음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이른바 찐명 논란이 거세지고 있는데요. 지역구 경선을 앞두고 저마다 친명 후보임을 자처하고 있는 민주당의 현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이제 우선 뭐 임혁백 공천심사관리위원장께서 처음부터 자기 한계가 있는 이제 공천 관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 하면 이재명 대표 스스로가 여러 가지 흠결을 갖고 계시기 때문에 뭐 음주운전이라든지 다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현재 재판을 받고 있잖아요.
5가지의 어떤 범죄라든가 이 파렴치한 행위를 컷오프의 조건으로 삼겠다는 것인데요. 저는 대단히 놀란 것이 그 조건에 어디에도 이재명 대표는 해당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만들기 정말 어려울 것 같거든요. 그런 식의 정치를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돈봉투 의혹이 있는 어떤 의원들에 대해서도 뭐 무죄 추정의 원칙, 심지어 노웅래 의원조차도 뭐 부적격 판정을 할 수 없는 한계를 갖고 시작했기 때문에 말로는 뭐 시스템 공천을 하지만 그야말로 어떤 엄격한 시스템적인 공천을 할 수 없는 한계를 가지고, 태생적 한계를 가지고 시작했다는 거고, 또 하나는 공관위원장께서 말로는 전혀 586이든 뭐 선수의 제한이 없다고 하지만 그조차도 문제예요. 저는 국민의힘보다 훨씬 못한 기준이라고 봐요. 다선 의원에 대해서 쳐내야 될 것은 쳐내지 않고 있는 것도 문제인데다가 그래놓고 말은 그 사람들 스스로 알아서 나가라는 얘기잖아요.
네.
그러면 뭐 소위 강성 지지자들이 그 말을 받아서 협박하고 이런 부분이 과연 어떤 정상적인 공관이 활동이 될 것이냐. 뭐 그런 면에서 매우 우려를 표명할 수밖에 없다는 생각입니다.
사실 지금 이재명 대표의 심장을 지켜달라, 이 말에 대해서 이수진 비례대표 의원이 얘기를 했는데요.
성남시 중원구의 상황이 너무도 긴박합니다. 이재명 대표의 심장을 뺏길 수는 없다는 절박함으로 호소드립니다.
제가 한때 성남에서 산 입장에서 아니 성남 시민들이 이재명의 심장이란 말이야 <laughs> 굉장히 분노할 수밖에 없었던 얘기인데요. 이 첫 번째로 얘기할 수 있는 게 컷오프의 문제점. 컷오프라고 한다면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는 분들은 대거 잘라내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만 이재명 대표가 기준이다 보니까 그야말로 울산시장 선거에서 1심에서 유죄 판결을 받은 황운하 의원에까지도 컷오프에서 살아남는 일이 발생하고 있다라고 하는 얘기를 드릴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조응천 의원이 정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수박 잘라내고 나니 이제는 멜론까지 <laughs> 잘라내려고 한다.
지금 뭐 이게 여러 가지 명분을 내세우지만 어쨌거나 지금 현역들 좀 많이 나가라.
네.
자리 비워라.
예.
그래야 우리가 들어가지.
네.
그거거든요.
예.
그래서 뭐 처음에는 수박들 나가라고 했다가 이제 수박들 나가니까 그다음에 이제 좀 덜한 뭐 멜론들 나가라라고 할 수가 있는 거고 이제 그 친문들 나가라.
예. 네.
이젠 드디어 이해찬계도 나가라.
이때 멜론이라고 한다면 친문 의원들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비명들을 처음에는 제거하고 2단계로는 비명에 이어서 친문도 타겟으로 하고 그다음에는 이제는 이해찬계도 타겟으로 하고 있다.
그러니까 제가 이해가 안 되기도 하고 최근에 깨달은 게, 저는 처음에 그 민주당에서 네 분이 탈당한다고 하다가 윤영찬 의원은 남고 세 분이 탈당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때부터는 이 대표가 당연히 약간 화합 모드로 갈 것 같았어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낙연계 나가니까 친문계하고라도 총선 때까지라도 뭔가 전략적인 화합의 이런 모드로 가지 않을까 싶었는데 그렇게 안 가더라고요. 그렇게 안 가는 걸 보고 왜 그럴까 싶다가 저도 취재를 해보니까 얻은 답이 이제 이런 거라는 거예요. 조응천 의원한테 듣기도 하고 또 다른 의원들한테 물어봤는데 조응천 의원 등이 나가자 같이 하니까 왜 나가냐. 총선 끝나고 나면 우리가 다시 이 당을 접수할 건데 민주당은 8월이 이제 전당대회입니다. 그런 식 때문에 남아있는 분들이 많으니까 이재명 대표 입장에서는 이게 이기고 지고 보다 나를 지킬 수 있는 사람들로 하는 게 더 중요하겠다라는 지금 이 친문계에 대한 강력한 압박은 오히려 그 이후에 일어난 거죠. 상식적으로 생각하면은 자, 윤영찬을 눌러앉히면은 그건 임종석의 공이고 화합을 해야 되는데 고민정도 나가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은 그 총선 이후에 대한 생각이 훨씬 복잡해졌다. 제가 이재명 대표 주위의 분들을 보면은 윤용조, 김지호 이래 등등 아주 새롭게 이름도 못 들어본 대표실의 부국장들이 나와가지고 내가 이재명 대표 지키러 친문 저격하러 가겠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민주당은 공천 갈등이 국민의힘보다 훨씬 심각할 거예요. 그리고 이 이른바 친명에서 내세울 수 있는 후보들의 그 네임밸류랄까 수준이 너무 떨어지는 면도 있는 거죠.
여러분, 여기를 눌러서 구독을 해주시면 강적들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알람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